몰라요. 받으면, 만약에 여러 사람 이름으로 받으면 노벨상의 상금은 이십억이에요. 그때서부터는요, 받은 다음에는요, 몇 사람이 쭉 열 사람 중에 내 이름만 하나 꼈다. 그래도요, 세계 어떤 대학이라도 다 교수 가요. 한국에선 무조건 장관 가겠죠. 한 번 강의 가면 체재비 포함해서 이천만 원이에요. 진짜요. 그러니까 못 받기 때문에 못 받을 거니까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허심탄회한 얘기하면서 이렇게 웃고 지내야죠. 질병과 노화 있잖아요. 문제 되잖아요. 근데 이 유니웰 키토산이 이런 거 문제에 지대한 공헌을 합니다. 세포가 건조되는 걸 막아줘요. 자, 수용성이라 그랬죠. 우리 몸이 늙는 거가 있잖아요. 세포가, 세포에서 이 세포가 물기를 이렇게 빼지는, 그러니까 이 찌글찌글해지고 막 그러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게 다 이 건조 증, 건조 증상이거든요. 세포에 수분이 없어지는 거. 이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까서 드시라고 하는 게 그 효과를 제대로 보시라는 거예요. 활성산소, 그죠? 산소도 공급력으로 조절해. 활성산소로만 많이 가게 하면 확상 늙거든. 확상 늙는 정도가 아니라 늙는 게 심해지면 이렇게, 그죠? 세포가 늙는 게 심해지면 병이니까 이거를 막아준다라는 거죠. 지방 없애주죠. 면역력 올려주죠. 그러니까 순환기능 좋아지죠. 장기 기능 다 좋아지죠. 스트레스 해소되죠. 그죠? 이런데 왜 안 까서 먹어요? 이렇게 되는 거가 이렇게 갈 건데. 네? 가면 더 좋겠지만 이렇게 병원 지세 덜 지고, 그죠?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면 써야죠. 자, 다시 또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그 키토산이 어떤 거라고요? 자, 요, 요 정도 영어는 아시잖아요. 유니엘, 그죠? 유니엘입니다. 자, 우주에서 최고 잘났다 하는 그, 그 뜻이잖아요. 유니웰, 그죠? 우주에 단 하나다. 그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것이, 자, 항균작용, 면역작용을 합니다. 면역작용도 조절작용으로 합니다. 완전한 방어를 합니다. 그죠? 노폐물 작용합니다. 중금속 제거합니다. 콜레스테롤 지방 제거합니다. 그러니까 까서 드셔야죠. 많이 드셔야죠. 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됐던 몸이 이렇게 이렇게 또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겉으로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속에 있는 세포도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죠? 몸이 가벼워질 수밖에 없겠죠. 자, 산소 공급합니다. 그죠? 프레시한 산소 공급하다 보니까 항산화 작용까지 하죠. 그죠? 또 신장 기능을 좋게 해주는 그 역할을 합니다. 신장에서 나트륨, 여러분들 왜 이거를 꼭 먹어야 되느냐? 단식할 때 우리 뉴스에서 맨날 얘기하는 게 뭡니까? 소금 많이 먹지 말아라. 소금은 먹어도 되는데 소금에 있는 나트륨 때문에 그렇거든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그 키토산은요, 이 나트륨을 조절해 줍니다. 네?
다른 건 그 역할 못해요. 이 증명이 아까 쭉 얘기했던 대로, 네? 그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혈압작용도 하게 되고 이 기능이 좋아지는 작용도 합니다. 세포 외에서, 그러니까 세포 바깥쪽에서 이거를 다 훑어내줍니다. 그 역할을 합니다. 자, 텔레비에서 이 사, 사진 찍어온 건데요. 그러니까 노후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가장 걱정되는 그 질병이 있는데 치매가 약 삼십사 점 구 퍼센트가 된대요. 이 치매는 결국 뭐냐면요, 이 세포가 다 이 사멸되는 거예요. 뇌세포서부터. 그죠? 그 삼십사 퍼센트래. 암을 이만큼 걱정한대. 심장질환을 십사 점 일 퍼센트 걱정한대. 아까 얘기했던 뭐 골다공증을 비롯한 뭐 관절염, 신경통 다 몰아서 한 팔 퍼센트 걱정한대. 그 피가 들어와서 생기는 이거 뇌혈관, 이거 뇌에서 터질까봐 막힐까봐 그거 걱정한대. 자, 여기 아까 얘기했던 거가 유니웰 키토산을 얘기했던 그 내용이 안 들어가는 거 뭐 있습니까? 어떤 거 있습니까? 그렇다면은 이제 달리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 증거는 여러분들 그 카탈로그 가지신 그거, 그거로 있잖아요. 충분히 다 설명할 수 있고 그렇게 그 뭐 자신 있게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 이 키토산이 필요한 이유는요, 혈류장애를 개선한다. 이 정화작용을 한다. 디톡스작용을 한다. 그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약효 전달 지원을 한다. 면역체계를 세운다. 세포 변형을 방지한다. 그래서 세포 정상화에 기여한다. 어떤 거가 유니엘 키토산이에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한테 프라이드를 드리겠습니다. 본가의 자존심, 또 명문가의 자존심을 유니엘 그 단어 하나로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왜? 제가 있잖아요. 그래도 세계 키토산 그 획을 그었던 이후에 나가는 그 키토산들은요, 색깔이 약간 깜, 까말 수도 있고 약간 붉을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또 하나 이제 다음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는 우리 대표님 프로젝트니까 지금 것까지는 우리 대표님 프로젝트고, 이후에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또 나갈 것들이 한방 키토산과 발효 키토산이 나갈 겁니다. 그것도 역시 다른 사람이 못 쓰게 이미 다 특허 걸어놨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우리가 단어를 먼저 쓰고 그, 그 카탈로그에는 다 들어가 있지만 다른 데서 쓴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제대로 된 전달자가 돼줘야 돼요. 아, 이거는 아류나 격가지구나, 이건 짝퉁이구나, 분명하게 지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왜? 다른 사람들이 돈 아까운 짓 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 회사 이름 보고 사지 못하도록. 왜? 제대로 된 거, 검증돼 있는 걸 가지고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저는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자신감을 가지는 그런 프라이드를 가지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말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